방송에서 말하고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 상승. 이게 지금 세 번째라고요. 구월달 들어서. 너무 단순한 매매잖아요. 단순하지만 강력하고 확률적인 매매예요. 이때쯤 물량이 제가 처음 잡혔어요. 그리고 땅땅 저는 두 번 정도 일자 상한가 이후에 요날 정도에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한 이, 삼 거래일 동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어요.
몽랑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음, 오늘 이십오일 수요일이네요. 오랜만에 또 장마감을 하게 됐는데 난해할 때 또 왔어요.
<laughs> 하락할 때만.
<laughs> 난해할 때 오고 있습니다. 뭐 하던 대로 계속 하는 거죠. 언제나 이야기했듯이 오늘도 같은 형식으로 말을 할 텐데, 어, 공지사항부터 이야기 한번 해보고 넘어가죠. 첫 번째 공지사항은 이제 미라클 모닝이에요. 새벽 강의가 대표님이 진짜 열심히 고군분투 하셨는데 저희 다른 연구원분들 다 같이 함께 동참하게 됐죠. 그래서, 어, 카페 공지사항에 쭉 올려놨고 월화수목반, 그 다음 월화수목을 동시에 하는 종합반 이렇게 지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각각에 대한 커리큘럼이나 내용들 쭉 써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요반이 이제 됐고요. 커리큘럼은 쭉 써 있는데요. 저는 요거 가지고 할 거예요. 요거 가지고 할 건데 많이 보는 책들이잖아요. 근데 이론과 실전이 얼마나 다른지를 첨삭하면서 할 거예요. 여기서 이론을 설명하고 실전에서는 이렇습니다. 사례 강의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할 것 같고, 미라클 모닝이라는 게 뭐 단순하게 뭐 어떠한 이론을 공부한다 이런 내용보다 본인에 대한 의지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미라클 모닝 작심삼일 백 번 하기로 의지를 다졌습니다. 백 번 하면 딱 일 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 강연회 어디서 하죠?
부산이요.
부산. 이번 강연회 부산이 삼 일 뒤네요? 와, 진짜 빠르네. 근데 강연회 뒤에 뭐 한다면서요?
뒤풀이 있습니다.
어, 강연회 신청하시고 들으신 분들이 남아서 또 대표님이랑 연구원분들이랑 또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나 봐요.
네.
그건 어떻게 신청하는데요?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시면 되는데, 어, 강연회 시간이 만약에 안 되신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때 시간 되시면 이세무사님이랑 같이 치맥 파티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니까 어, 네, 한번
음. 음. 어, 치맥 파티. 그러면은 오늘 올라가는 영상 하단 댓글에다가 신청하는 링크 올려줄 거예요?
맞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숫자만 대하고 딱딱한 시장인데요. 그렇게 한 번씩 만나면 의지도 다지고 인간관계도 돈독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보죠. 자, top-down 글로벌 시장부터입니다. 첫 번째 다우존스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다우존스는 신고가를 지속 유지하고 있어요. 상승 각도가 조금 밋밋해지고 있지만 여전히 신고가 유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스닥입니다. 고점 돌파를 일어나고 있진 않은데 전 고점 돌파는 살짝살짝 하고 있는 정도 분위기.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긴 해요. 그 다음 에스앤피 오백이야 뭐 다우존스랑 비슷하게 움직일 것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면 이제 테크주들의 현 상황을 알 수가 있겠죠. 나스닥 지수는 전고점을 살짝 넘긴 자리고, 테크라인의 반도체 지수는 전고점 돌파를 아직 못했습니다. 약해요, 아직은. 국내 시장 삼성전자를 지금 끝도 없이 팔고 있는 외국인들의 입장과 한 일주일 전부터 조금씩 사주는 기관이 부딪히고 있는 자리인데요. 뭐 넉넉히 구월달은 이제 거래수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시월달 어딘가까지 뭐 만기날까지 넉넉히 열어놓고 변곡 자리가 어딘가 파악하고 있는 게 현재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테크 라인의 스케줄 라인이고요. 그 다음 니케이, 일본 요 정도 위치네요. 전고점 돌파는 아직 안 일어난 정도. 그 다음 중국 상해. 중국은 지준율 인하의 그 효과 때문에 시장에 돈이 풀어지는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시장이 안 좋을 때 금리 인하와 유동성 증가는 언제나 짝꿍이에요. 중국에서 이런 게 나오고 있어요. 어제 발표를 했고 중국 상해 같은 경우는 어제 이렇게 올라갔죠. 중화권이 어저께 강했어요. 그리고 오늘입니다. 달고 내려왔어요. 이거 뭐 일일천하도 아니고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이벤트였는데 그 결과나 효과는 조금 밋밋한 상태로 움직였습니다. 대만 딱 일본 니케이보다는 강하고 나스닥보다는 조금 약하고 위치네요. 테크라인들 전반적으로 아직은 글로벌 시장들이 좀 조용한 편입니다. 엔비디아 주가 추이 확인하고 있으면 되는 거고, 또 뭐 단편적으로는 마이크론의 이제 실적 발표 같은 것들 나오니까 거기서 힌트를 좀 얻으면 되겠죠. 지금까지의 전망 마이크론은 밋밋한 느낌의 어, 이야기를 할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로 이제 끌고 와야죠. 코스피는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삼사예요. 보세요. 오전에 반짝하다가 하루 종일 밀렸어요. 그래서 저가가 종가로 마감됐습니다. 무슨 일이 있을까? 어떤 영향으로 이렇게 발휘를 할 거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 국외적으로는 지금 중동의 긴장도가 올라가는 거, 국외적으로는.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뭐 위클리 만기, 변동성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인 것 같아요. 결과값에 따라서 업종으로 치면은 어, 반도체의 움직임이나 제약바이오 움직임 다 제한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랑 반도체 안에서 시가총액 상위주 밑에 단에 있는 소부장들의 움직임들이 조금씩 좋았는데 그 돈의 수급의 주인들이 연기금이었어요. 그럼 기관 쪽에서 연기금은 이차전지 소재나 반도체 소재 같은 것들은 조금씩 사고 있는 분위기이긴 하다. 근데 전체적인 시장은 뭐 코스피나 코스피 할 것 없이 다 밀리는 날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코스닥도 일 점 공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네요. 전반적으로 변곡, 요 올라가던 힘이 변곡이 발생하는 건가? 라는 의문점, 이렇게 물음표를 짓는 딱 하루예요. 하루로 결정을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이틀, 삼 일 결과치를 이어서 결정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코스피 이백에 삼성전자 오늘 어저께 이틀간 움직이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다가 한 방에 다시 한번 저점으로 왔어요. 수급 볼까요? 지겹죠? 오늘도 팔백칠십만 주 팔았어요. 기관은 조금씩 받아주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쪽에 어, 매도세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가격의 변동률을 조금 더 열어놓고 대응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하이닉스도 삼성전자 대비는 저점을 잘 지켜주는 모습으로 최근에 이렇게 작은 반등들을 여러 번 그려갔는데 오늘도 강하게 움직였지만 밀려서 마감하는 날이었습니다. 마이크론 내일 소식 한번 영향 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차전지. 거꾸로 이차전지는 수급이 다시 조금 조금씩 붙어나가면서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공고히 하고 있어요. 엘지엔솔에서 그런 게 좀 느껴지고요. 삼바 오늘 하루에 삼 점 이 퍼센트 빠졌어요. 제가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 지점부터 요 정도로 추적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매매도 했던 종목인데 요 정도 움직임 속에서 제 계좌에서 한 평균적으로 팔에서 구 퍼센트 수익 정도가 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약바이오도 칠월 달부터 강한 에너지가 들어오던 장들이 좀 쉬어가는 구간이 생길 수 있는, 어, 모습인 것 같긴 합니다. 자동차 적당히 움직였지만 전고점 돌파는 아직 아니고요. 그 다음 금융주들 이제 특징점이 보이죠? 어제 밸류업 구성 종목 발표 나고 셀온이 효과가 오늘 좀 드러나는 날이에요. 금융 관련주가 차익이 쭉쭉 빠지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거꾸로 뭐 이런 엘지화학, 그다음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이런 애들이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뒷단에 있는 여러 가지 이차전지 소재 라인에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많이 오른 건 오늘 한진칼이네요. 한 번에 전고점 돌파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수급의 주인들은 여기네요. 연기금이 밀어올렸네요. 아모레퍼시픽 오랜만에 구 퍼센트 상승, 장중에는 십사 퍼센트까지 갔다 왔습니다. 중국의, 어, 지준율 인하의 효과가 화장품에 아모레에 영향을 주는 모습이에요. 그다음 뭐 팬오션, 코스맥스 화장품, 석유화학 업종들, 화장품, 석유화학 업종들, 중국의 이미지가 강한 에프엔에프에 대한 의류의 모습들, 화장품. 그래서 어제 오늘 이어서는 석유화학이나 의류 이런 업종들에서 중국 관련주의 반등이 일부 나왔는데 중국 상해 자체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긴 이벤트로 이게 효과를 주는지는 지켜봐야 되는 국면입니다. 그 다음 엘지, 뭐 스퀘어 전자 등등등 전체적으로는 금융 관련 섹터가 가장 많, 많습니다.
그 다음 거래 대금입니다. 삼성전자, 그 다음 하이닉스 정상적이고요. 세 번째가 유한양행인데 유한양행도 오늘 사 퍼센트 빠졌어요. 알테오젠도 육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다 쉬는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오랜만에 보는 포스코홀딩스, 이 정도 위치에 올라가는데 이렇게 수급이 조금씩 받쳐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에코프로 비엠, 뭐 에코그룹 라인이나 포스코그룹들, 배터리 셀 삼 사 뒤 이어서 바로바로 붙어나가고 있고요. 그 뒷단의 소부장들도 조금씩 조금씩 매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 흥구석유는 중동의 긴장도 때문에 올라왔겠죠. 아무래도 이스라엘과 레바논이 지금 충돌이 격화되기 때문에 그런 모습 보이는 것 같고요. 그 정도가 읽힙니다. 자, 탑 삼십 보죠. 그래도 시장은 어떻게 움직였나? 첫 번째 종목은 퀀텀옴이라는 종목이네요. 투자 환기 상태니까 재무구조나 여러 가지가 좋은 모습은 아닐 거예요. 한 일주일쯤 전에 하이트론이라는 종목 기억나요? 음, 그 종목의 특징이 점상한가 가는 종목이었어요. 그럼 우리는 점상한가 대응법을 학습을 했단 말이에요. 상한 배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퀀텀온이 이렇게 상한가 들어가고 점상한가 들어가고 오늘 점상한가 들어갔어요. 삼연상 점상한가 들어가는데 물량이 안 풀렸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걸었어도 오늘 잡은 사람이 거의 없었겠죠. 하지만 언젠가 지속적으로 걸다 보면 물량이 풀리는 날이 있고 거기서 한 번 내지 두 번의 연속 상승률을 먹고 이제 exit를 하는 거죠. 하이트론을 예를 들면 자, 보세요. 땅, 땅, 땅. 이때쯤 물량이 제가 처음 잡혔어요. 그리고 땅, 땅. 저는 두 번 정도 T자 상한가 이후에 요날 정도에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정석적으로 치면 이날 마무리가 되는 게 맞았네요. 이날의 종가를 깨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확정 지어서 나가는 거니까 그래도 저는 한 이, 삼 거래일 동안 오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가져갔어요. 퀀텀온이 점상한가 들어간 상태니까 연습하기 딱 좋아요. 언젠가 또 다른 이제 연속 상한가 종목을 나왔을 때 대응하기 위해서 연습을 계속 해나가시는 겁니다. 그 다음 특징점들이 뭐가 있냐면 비철금속 라인이나 구리 관련주 같은 것들 중국 때문에 움직인 거겠죠. 아무래도. 그 다음 국내 상장 중국 기업주들 중국 이슈 때문에 움직인 날이었고요. 그 다음 특이점이 요거네요. 제일 엠엔에스. 딱 보니까 신규 상장주예요. 이 종목은 이차전지 업종의 장비회사예요. 믹싱 장비 회사입니다. 오늘이 이날이고 어제 그제예요. 이차전지 관련 섹터가 시장에 조금씩 부각을 받으면서 신규 상장주 내에서 이차전지 관련주가 뭐 있지? 라고 찾는 게 우리가 할 일인 거죠. 그걸 우리는 이런 탑삼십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신규 상장주 공식이라는 걸 해놨잖아요. 시장의 주도 업종이나 테마가 강한 게 나왔을 때 신규 상장주 내에서 어떤 업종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 그 종목이 주가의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지? 그걸 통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잼 날리는 것처럼 그 자리를 탁 먹어 들어가는 거죠. 구월달 후반부 같은 경우에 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총 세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바이오 업종이 강한 게 누구나 알고 있었죠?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이었어요. 그 당시에 바이오 업종이 강하면서 우리들은 이 자리를 그어놓고 여기를 사들어갔던 거죠. 여기서도 단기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을 공부하면서 다음 타자로 제약바이오의 신규 상장주가 또 뭐가 있지? 똑같이 찾아낸 게 엑셀 세라퓨틱스였어요. 얘도 똑같죠? 기준 잡아놓고 땅땅땅땅땅 오 일 거래돼서 어제 상한가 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이거를 찾아내면서 제바의 움직임이 둔탁해지고 이차전지 배터리 셀이나 이런 쪽 라인이 강해지는 게 탑삼십에서 보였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이차전지가 뭐가 있지? 해서 찾은 게 오늘 이십삼 퍼센트 마감한 제일 엠엔에스였다는 거죠. 너무 단순한 매매잖아요. 단순하지만 강력하고 확률적인 매매예요. 이 종목은 어제 탑삼십의 그 흐름 속에서 알 수가 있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라인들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다고 했죠. 그러면 신규 성장주 플러스 이차전지 업종 이렇게 묶어버리면 되잖아요. 제일 엠엔에스가 얘가 믹싱 장비 사업자죠. 요런 애들 체크해보고 있는 거예요. 시장은 아주 간편한 공식이잖아요.
자, 이 어저께요. 어저께 탑삼십인데 엑셀 세라퓨틱스가 상한가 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잖아요. 이 움직임 속에 이차전지 관련주가 움직이는 게 딱 보였단 말이에요. 그 상황에서 똑같이 신규 상장주 내에서 몇몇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장비주에 대한 움직임이나 소재주들이 자꾸자꾸 튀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찾아낸 게 제일 엠엔에스였던 거예요. 방송에서 말하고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 상승. 이게 지금 세 번째라고요. 구월달 들어서. 공부해야겠죠? 열심히 뭐 독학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가장 가성비 있고 좋게 공부하는 거는 밸런스투자 아카데미에서 공부하시는 겁니다. 자, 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많은 국내 상장 중국 기업주들이 순환매를 돌았고요. 그 다음 안 보이던 종목들, 뭐 넥스트칩 같은 경우도 한 십 퍼센트 올랐는데 그 전에 움직임들이 조금씩 있었죠. 넥스트칩이 무슨 업종이죠? 아, 테마, 자율주행? 자율주행 뭐 이벤트가 있어요? 어, 시월 달에 뭐 로보택시 뭐가 있던데?
오,
그죠? 시월 십일 날 테슬라 로보택시 관련 공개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러면 앞쪽에서 움직이고 있는 건가요? 그때 가서 움직이는 건가요?
앞에요.
그렇죠. 아주 간단한 선행이죠, 시장은. 이런 모습에서도 흔적을 한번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에스오에스랩, 뭐 넥스트칩 그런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앞서서 매기가 나오고 그쯤 가서는 거꾸로 차익이 나오고 우리는 항상 선행해야겠죠. 그 정도 움직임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큰 종목도 늘리고 탑 삼십도 중국의 영향을 받은 것들, 그 다음에 그 다음 화천기계 그룹 라인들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 안에서 시장의 흐름은 반도체 조금 쉬어주고 제바 쉬어주고 전체적으로 다 쉬는 와중에 이차전지 같은 것들 안에 소부장, 반도체 같은 것들 밑에 소부장, 이런 것들이 그나마 기관 쪽 물량이 좀 들어가고 있다 정도예요. 아무래도 오늘은 양 시장이 글로벌 움직임과 다르게 다 같이 눌린 날이었어요. 그러면 우리만 이런 거라면 당연히 글로벌의 평균 분위기를 따라갈 것이고, 우리가 선제적으로 눌린 거라면 글로벌이 우리를 따라 움직이는 모습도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것들 내일 알 수 있겠죠. 목요일 날, 그리고 매주 월요일 날, 목요일 날 위클리 옵션 만기 때문에 아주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거는 그거대로 우리는 지나가야 되는 거고, 그거 이외에 언제 삼성전자의 현물 매도가 끊어지냐. 두 번째, 어저께 금투세 관련 민주당의 토론회가 열렸는데 결과값은 없었어요. 그 결과값이 당론으로 결정이 돼서 언제 빨리 나오느냐. 빨리빨리 나올수록 시장에 플러스 효과는 줄 수가 있겠죠. 그걸 기다리고 있는 장입니다. 구월 다 지나갔고요. 아까 말한 대로 저는 뒤를 잘 돌아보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어떠한 매매나 어떠한 행동을 통해서 결과값이 나왔어요. 근데 그게 마이너스 효과였어요. 그럼 거기서 제가 빠지는 구간은 하루도 되지 않아요. 이거를 어떻게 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많은 분들이 어, 뒤 보지 마시고 앞을 보셔야 됩니다. 그럴 때 확률적으로 도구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오늘 말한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의 이제 확률 도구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그런 것들 내 걸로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노래 부르면서 마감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파이팅!